자, 아무튼 여기는 보시다시피 랠리카들. 첫 번째로 반겨주는 거는 포드 에스코트 마크 1. 그걸 이제 랠리카로 이제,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는 레드우드 팀입니다. 여기는 이것도 레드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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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베이 옴니스, 레드우드 이렇게 딱 칠해놓은 모습입니다. 칼리코. 아, 사실 이거는 국룰로 치자면 그 캐스트롤 하얀색에 초록색 빨간색 그게 들어간 데칼이 이제 국룰인데, 좀 깔맞춤을 위해서 일단은 그냥 레드우드로 일단은 칠해놨습니다. 페노 라쿠즈. 보통 이제 레드우드 하면 하얀색에 빨간색인데 이거는 살짝 노란색이랑 빨간색으로 일단 한번 해봤는데, 아무튼 피스터 코메트 사파리 요것도 역시 레드우드 데칼. 위니 이시 랠리 오리지널이랑 똑같이 했습니다. 포드 포커스, 이거는 거의 뭐 2000년대쯤에 활동하던 WRC. 아까 레티뉴 마크 1 있었죠? 이거는 레티뉴 마크 2. 더 우월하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쓸데없이 더 성능 별로 좋지도 않은데 가격은 한 3배로 뛰어버리는 그런 병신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포드 RS200. 이것도 뭐 사실 오리지널 랠리카를 따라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안 했어요. 그냥 이게 바로 그거죠. 란치아 스트라토스. 랠리를 위해서 태어난 그런 차죠. 오로지 랠리를 위해서 네, 아레나로 갑니다. 저희는 이제. 자, 소개합니다. 포뮬러1 garage. 자, 여기 왼쪽에는 이제 1980년대, 그리고 오른쪽에는 요즘 놈들 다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이 차고 만드는데 정말 돈이 얼마나 깨지는지 아십니까? 어? 일단 첫 번째 차 메르세데스 AMG 페트로나스 포뮬러 팀, 거기 아마 W06 페라리. 이게 빠지면 섭섭하죠. 아, 요즘 정말 죽속에 있어가지고 안타까운 차 중에 하나인데 이게 가장 밸런스 셋업이거든요. 모든 서킷에 범용적으로 강력한 그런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디카 여기 좀 다른 애긴 한데 그래도 뭐 한 대 정도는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뭐 모티프는 딱히 없고요. 내 인디카 팀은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일단 이렇게 레드우드로. 이거는 이제 랜도 노리스 그때 이제 영감을 받은 맥라렌입니다. 이 차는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많이 타는 차 중에 하나거든요. 레드불 터키 그랑프리 특별 liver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얀색에 빨간색으로 일단 포인트를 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1980년대 알렌 프로스트가 타던 1989년형 페라리 머신을 일단 따라했고요. 전설 중에 전설이죠. 이거 뭐 설명이 딱히 필요할까요? 아일톤 세나가 타던 MP4, 그 다음에 윌리엄스 FW40B죠. 이게 아마 아일톤 세나 그건 아닐 텐데, 아무튼 존 플레이어 스페셜 에스텐시아 상징 박아둔 오셀럿 R88입니다. 블랙에다가. 자, 여기는 좀 이제 잡탕들이 모였긴 한데 나름 이제 좀 레이스카들 모아놨습니다. 일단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후니트럭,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후니건 머스탱이 일단 자리하고 있고요. 이거는 우베르하트 지온 클래식 BMW M6, 이거는 피스터 코메트 S2, 약간 로스만 livery, 911 GT3 컵, 그거를 이제 모티프로 했거든요. 스포일러가 좀 내절이긴 한데 여기에는 이제 나스카 차량들, 근데 다 좀 스폰서를 통일했어요. LTD로. 이거는 브라바도 할링 헬파이어, D클래스 세이버 터보, 할링 에버론까지 싹 다 그냥 할링으로, 그 다음에 LTD 스폰서로 다 이렇게 livery를 해놨습니다.
GT4 그런데 이제 활동하는 알핀 A110, 여기서는 툰드하 팡테르, 아무튼 그거를 레이스 튜닝으로 딱 해놨습니다. 그 테일게이터 S인데 아우디 A3 touring car WTCC 거기 나가는 차 느낌으로 일단 custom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여기 또 각별한 차고인데 르망, 그룹 C, LMP1 이런 애들 모아놨습니다. 일단 이 첫 번째 보이는 차는 사실 이거는 공식적인 모티프는 없습니다. 그냥 제 좆대로 튜닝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80 WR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는 프로젠 타이러스, 제 소신대로 그냥 파란색, 하얀색, 노란색 이렇게 조합을 해놨습니다. 자우버 C9입니다. 거의 뭐 원본이랑 똑같이. 제가 자우버 C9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거든요. 아니스 RE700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일단 개조는 제 맘대로 해놨고요. 570S GT3 race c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번호가 69라는 점, 이거 뭐 노린 거겠죠. 아무튼 프로젠 이탈리 GTB custom입니다. R8 LMS, 이게 race car 작정하고 튜닝이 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더라고. 의외로 이게 상징이 좀 맛대가리가 없어가지고 너무 유명해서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될 정도인데, 칼소닉 GTR, 그 다음에 옆에는 ETR1. 아까 말했듯이 스펙터가 저는 총 3대거든요. custom 2대, 오리지널 1대, 그 다음에 custom 1대는 그냥 양카로 해놨고 나머지 1대는 이렇게 race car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클럽하우스로 갈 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오토바이 차거든요. 근데 나 이게 조금 좀 아쉬워요. 오토바이가 이게 은근히 락스타가 잘 챙겨줬거든요. 씹을 거리가 많은 카테고리 중 하나인데 이 유의미한 오토바이 차고가 이거 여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자, 일단 이렇게 차려놓은 모습인데 그때랑 솔직히 말해서 딱히 달라진 건 없거든요. 아무튼 첫 번째는 디아블로스 custom, 베니에서 업그레이드 가능한 몇 안 되는 오토바이죠. 너무 완벽해요. 이 바이크만큼은 이 돈이 정말 아깝지 않습니다. 이 바이크 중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이크 하쿠초우 드래그. 이거는 원래 내가 camo 상징을 발라놨는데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기본일 나가사키 쇼타로, 이거 너무 유명하죠. 트론의 그 라이트 바이크, 그거랑 이제 아키라에 나왔던 테츠오의 바이크를 오마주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서지, 전기 바이크고 디자인도 사실 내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라긴 하지만은 성능이 워낙에 너무 독보적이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는, 이거는 진짜 예능용. 이거는 램펀트 로켓입니다. 각별한 차이기도 하죠. 제 유튜브 조회수 1등을 담당하고 있는 그 바이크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말 그 가장 마음에 드는 바이크 중 하나입니다. 퓨처 쇼크 데스바이크, 상투스. 완벽히 내 취향은 아니지만 한정판이라는 이제 gimmick이 있기 때문에 박혀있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나가사키 시노비. 이게 좀 후회하고 있어요. 250만 달러인데 이거 그냥 바티, 그 돈시 바티거든 사실. 그렇게 막 성능이 엄청나게 뺨따구 후릴 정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나이트블레이드, 이건 배기음 미쳤죠? 아, 묵직하게 그 중저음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은 제가 정말 GTA 인생을 갈아넣었다고 과언이 아닌 이제 오피스 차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제 main dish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